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컴퓨터로 오 분 만에 간편하게 끝내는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검색창에 암웨이를 입력합니다. 두 번째 사이트인 에이비엔을 클릭합니다. 우측 상단에 에이비오 회원가입을 눌러주세요. 이용 약관, 개인정보, 유의사항 등에 대한 내용들의 동의를 누르면서 다음 단계로 계속 넘어갑니다. 본격적인 가입에 앞서 실명 인증을 거칩니다. 실명 인증을 마치고 확인을 누릅니다. 이때 배우자 공동 등록은 아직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비밀번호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후원자 에이비오 번호 입력 차례입니다. 자신에게 이 소중한 사업을 알려준 친구의 에이비오 번호 여덟 자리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나서 후원자 확인을 눌러 체크를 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소와 전화번호, 계좌번호 등 간단한 기초정보 몇 가지를 입력합니다. 집 주소와 연락처는 배송을 위해 정확하게 작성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보너스 수당을 받으실 본인 소유의 계좌번호를 기입합니다. 최종 확인을 마치시면 회원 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소중한 사업의 첫 발을 떼셨습니다. 부여받은 코드가 아이디이며 설정하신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물품 구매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